다가오지 마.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물러서.
지나가면
손을 잡아줘. 처음 마셔. 나랑 내버려.
레통 봐라, 레통 연계 봐라.
대단해.
통이
금강새를 띄우고 추태로 흘려주고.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들어? 들어갈
네가 어디로 가든
안 돼, 안 돼.
들어갈 들어갈 되나?
드랙 때문에 안 돼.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제 공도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멈춰!
안전하게 가는 게.
정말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트루퍼가 날 막을 순 없지.
불 붙여서 그런 거.
플레이.
와.
멈춰!
오케이, 먹었어요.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쓰레기?
감. 아이씨.
내버려둬.
아, 이나 개핀데 저거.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못해, 못해? 아이고. 다 뭉쳐 있었는데.
난 아니.
인페르노! 죽고 싶지 않아. 나랑 어쩔 수 없어.
나 부활 빨라.
처음 마셔봐.
먹어놨어.
대단해. 멋진 기사지죠? 다가오지 마. 물러서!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저거 잡아.
내버려.
저건, 어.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아이고.
아니, 됐어, 됐어. 뭐다, 뭐다.
좋아요. 좋습니다. 나랑은 다르구나.
솔직히 클리브보다 <laughs> 레통이 더 믿을만했어.